안녕하세요. 양찜마입니다. 오늘은 블루베리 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설탕은 1.7kg입니다. 블루베리는 4kg입니다. 블루베리를 씻어 보겠습니다. 많이 씻을 필요가 없어요. 이건 무공이라 한 번만 씻을 겁니다. 저희들은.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어주면 됩니다. 블루베리를 붓겠습니다. 물기는 빠진 겁니다. 갈아서 잼을 만들 겁니다. 이렇게. 다 갈았습니다. 설탕 1.7kg를 다 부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주시고 불을 켜주세요. 잼 만들 때는 장갑을 끼고 하세요. 혹시나 이제 이 잼이 폭폭 튀어요. 지금은 아직 안 튀지만 이따가는 그럴 때는 장갑을 꼭 껴주세요. 화상 입을 수가 있습니다. 설탕 양은 본인의 취향대로 다 더 넣고 덜 넣고 하셔요. 저는 내 입맛에 맞춘 겁니다. 아직은 안 끓고 있죠? 조금씩 이제 끓라고 하죠? 이렇게. 이렇게 뽀글뽀글 조금 올라오죠? 김이 조금 나고 이렇게 빠글빠글 올라오는 거 보이죠? 이렇게 쑥쑥쑥. 꽃이 피는 것 같네요. 꽃 피는 것 같죠? 볼록볼록.
불로 다 줄이세요. 끓어서 넘치려고 그래서 큰 냄비로 바꿨어요. 봐가면서 저어주세요. 요런 식으로 다 저어주면 됩니다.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1분에 한 번씩 저어주세요. 1분에 한 번. 중불로 다 지금 30분 졸이고 있습니다. 날씨가 많이 더워요. 그래도 많이 졸아졌죠? 여기 있던 게 이만큼이나 줄었네요. 잼은 시간 투자입니다. 시간 투자. 팍팍 소리 나죠? 이렇게 튀기 때문에 손 조심하라는 겁니다. 불을 약하게 줄였습니다. 어때요? 거의 다 돼가죠? 벌써 1시간 됐네요. 완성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. 이렇게 똑똑 떨어지죠? 이렇게. 식힌 다음에 저 병, 소독한 병에다 담아 보겠습니다. 이제 불을 꺼주세요. 잼 넣을 병은 이렇게 미리 소독을 한 겁니다. 물 빠지게 지금 엎어놨습니다. 잼이 이제 다 식었어요. 이렇게 잘 됐죠? 이렇게 담아 보겠습니다. 이거 소독 다 해놓은 겁니다. 여기에 또 담을게요.
잼이 완성됐어요. 이렇게 잼 완성된 걸 식빵에다 발라서 한번 먹어보세요. 잘 됐네요. 엄청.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. 완성됐어요. 블루베리 잼이 완성됐습니다. 빵에 발라보니까 참 이쁘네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이 좋아요.